예, 앉은굿은 안태굿이라고도 하지만 앉은굿은 충청도 양반굿이라 앉아서 하기 때문에 앉은굿입니다. 앉은굿 내에서 저 안태굿, 미친굿, 살풀이굿, 진옥이굿, 또 재수굿, 그 가지수가 수십 가지입니다. 그래서 앉은굿이라고 그렇게 별명 부릅니다. 앉은굿이란 건 사실 이 사중구생도 하지만 이 사주가 내가 아마 전상에 아마 그 법사로 태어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슈퍼인은 어려서 절이 들어가서 참 뭔가 기도 많이 하고 수절을 많이 했었습니다. 한 5년간 지가 절 생활 한 5년 하다가 5년 맞추고 내려와서 법사 생활을 했어요. 예. 지금 앉은굿에 대해서 변화가 많이 생기고 옛날 게 없어진 게 많이 있기 때문에 안타깝습니다. 현재 성주받는 것도 없고 가정에서 하는 것도 많이 없고 또 참 가정에 첫째 자손도 있어야 되는데 삼신이 뜨고 암만 자손을 두려고 해도 산부인과 가고 병원에 다니도 자손을 못 두는 분이 많은데 그런 건 참 삼신을 받아야 되고 삼신을 우애해야 되는데 칠성, 삼신, 재성님을 우애해야 되는데 그걸 전현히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 변화가 생긴 게 많아서 그게 안타깝습니다. 예. 제가 지금 무형문화재 된 지가 15년째인데 현재 뭔가 후계자를 가르치려면 내 돈이 안 들어가고서도 안 되고 지금 여유 있는 사람이 배우려고는 안 합니다. 그러면 사주팔자 못 이어서 오는 사람은 혹간 있고 또 혹간 있어도 지금 뭔가 하다 하다 안 돼서 이 길로 들어서는데 그러면 제대로 양성을 시켜야 되고 제대로 제자를 훌륭하게 가르치려면 현재 내 돈 안 들어가고서는 이 평생에 57년 넘어왔는데 항상 제가 신문 보도나 이 각 방송에서도 많이 왔는데 내 뜻은 우리 무형문화재 회관도 하나 해줬으면 좋겠고 또 사실 땅만 몇천 평 있어가지고 안태굿을 하는 건 어떻다, 신굿 하는 건 어떻다, 살뿌리굿은 어떻다.
이 사원제는 어떻다. 이게 뭔가 박물관같이 만들어 놔가지고 후계자들이 내 일생에 넘어온 거, 그것 좀 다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